그거 안 해도 돼.
해야 돼요.
해야 되기는. 하나 더 꺼. 응.
소등해.
잠깐만.
네.
응. 자, 시연이 노래.
자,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시우의 생일 축하합니다. 오, 시우 소원 빌고. 소원.
어이, 끄면 안 돼.
네. 아, 여기냐. 여기 꺼졌는데.
영화 거야. 생일 축하합니다.
소원 빌었어?
자, 소원 빌었어?
네.
소원 빌어. 끄면 안 돼.
응, 이제 호해.
짱.
한 번 더. 네.
축하해, 시우.
네.
시우 좋아하는 거 사줬다, 아빠가.
네.